국회의원이 맞는지 의심가는 이미자 면전에 김민석이 한방 먹였다는데.
자, 제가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니까 헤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저기 앉아 계시는 정청래 대표와 동반 사퇴해서 이재명 대통령 짐 좀 들어줄 생각은 없으십니까? 총리님, 지금
임 의원님이 그냥 중간에 저 추임새로 넣으신 질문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총리님, 지금 민주당이 언론 때려잡기, 검찰 해체, 그리고 사법부 흔들기, 각종 계약들을 동시다발적으로 벌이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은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것 같습니다. 언제 대통령 재판을 재개할지 모르는 판사들이 무섭고, 언제 이 정권의 치부를 파헤칠지 알 수 없는 검사들이 무섭고, 진실에 입각해서 이재명 정부 실정과 패착을 낱낱이 보도할 언론들이 무섭고, 그래서 지금 사법부, 검찰, 언론에 재갈을 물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이미 재판이 중단되어 있는 상황에서 너무 공상소설을 쓰시는 것 같습니다.
국힘당 수준이 처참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